콩콩, 야, 야,
이야, 이야, 이야.
내, 야,
어, 잠깐만.
잘 쏘는구만. 콩콩 이리 와라.
루태야, 나 총이 안 쏴져.
왜? 에이, 그런 걸로 안 속아. 늘 똑같은 수단. 절대 속지 않는다.
아, 진짜 안 쏴진단 말이야. 바보야.
즐거웠다, 콩콩.
어,
아이, 문 열어!
이상.
어, 어.
진짜 안 쏴져.
아이, 그런 걸 안 속는다 했잖아. 이런.
아, 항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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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복.
어? 어? 뭐야, 콩콩아. 왜 항복해? 진짜로 총이 안 돼?
아이, 진짜 아파 죽겠네, 따가워서. 아이,
왜 진짜 총 안 돼?
아, 안 돼. 안 나간다니까.
총이 안 나간다고? 나한테 줘봐. 총알도 줘봐, 총알.
총알?
응.
여기.
내가 쏴볼게.
응.
이게 왜 안 되지? 진짜로 안 될 줄 몰랐는데. 이렇게 조준은 되고, 이렇게 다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잘 안 나가지?
응,
어때? 알 것 같아?
있잖아.
응.
하나도 모르겠어.
어, 그래? 아, 그거 어제 산 건데. 아빠가 선물로 주신 건데.
이거 어제 산 거야?
어, 하얀 아저씨가 어제 문방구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하나 딱 한정판이라 그랬거든.
그래? 그럼 완전 소중할 텐데 어쩌지 고장나서?
어쩔 수 없지. 나 나중에 다른 걸로 살게. 루태야, 오늘은 그만 놀게.
그 총.
어, 아유, 안녕.
아, 아니야, 콩콩아, 잠깐만.
뭐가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우리들 장난감을 하얀 아저씨한테 샀잖아.
응, 그치. 파시는 분이 보통 하얀 아저씨니까. 근데 그게 뭐,
아이, 그러니까 파시는 분이 하얀 아저씨니까 하얀 아저씨라면 고치는 법도 알고 계시지 않을까?
진짜. 그러면 되겠다.
그치, 그치. 얼른 나가서 하얀 아저씨한테 가보자.
응, 알았어. 빨리 가자. 어, <laughs> 미안.
응?
근데 완전 고장난 거면 어떡해? 그럼 못 고치지 않을까?
아이, 걱정하지 마. 그런 것쯤은 하얀 아저씨한테는 문제가 안 될 거야.
그건 그런가? 고쳐주셨으면 좋겠다. 근데 어디 계시지?
그러게, 여기 근처에 계실 줄 알았는데, 여기 없으니까 아마 문방구쯤에 계시지 않을까?
그럴 거야. 얼른 가보자, 빨리.
문방구에 가서 하얀 아저씨한테 고쳐달라고 해보자.
응. 어, 어?
음, 어? 어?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얘들아, 반갑다.
어라, 아저씨 여기에 계셨네요?
어, 반갑다. 왜 아저씨 찾았니?
네, 엄청 찾았어요.
어, 그래, 그래. 무슨 일인데?
그게 어제 제가 산 총이 고장나 버렸어요. 어떻게 고칠 수 없을까요?
어, 아저씨는 잘 모르는데.
에? 아저씨가 팔았는데 잘 모르셔요?
그럼 만든 사람은 아저씨가 아니니까 모르지. 아저씨는 그냥 팔기만 하잖니?
에? 이 장난감들 아저씨가 직접 만들어서 파시는 거 아니었어요?
에이, 아저씨는 그렇게 똑똑하지가 않아요. 항상 어떤 분한테 부탁해서 그분이 만들어주거든.
어?
그러면 저희 그분한테 데려다 주시면 안 돼요? 저 이거 총 마음에 들어가지고 고치고 싶거든요.
뭐 그래. 어차피 아저씨도 지금 팔 물건 가지러 가는 길이었거든.
알았어요. 얼른 가요. 루태야, 너도 같이 갈 거지?
응, 같이 가자. 데려가 주세요, 데려가 주세요.
음,
빨리 쏘고 싶어.
어라? 여기는...
여기 삼박사님네 아니야?
응? 너희 알고 있었니?
네, 저희한테 자주 도움 주시는 착한 할아버지셔요.
아, 그래. 여기 떡하니 횡하니 혼자 있는데 너네가 자주 놀아드려.
네, 알겠어요. 삼박사님!
에? 아이 뭐야 이 꼬맹이들. 아 왜 또 무슨 일로 왔어? 아 지금 할아버지 바빠서 못 놀아줘요.
아이, 그런 거 아니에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일찍 오셨네요. 아 안 그래도 다 만들어서 테스트하고 있었습니다.
오, 마침 잘 됐네요. 아이, 근데 일찍 온 건 그것 때문이 아니에요.
에? 아이 그러면 무슨 일이십니까?
아, 이 꼬마애가 총이 고장났다고 해서 혹시 고칠 수 있을까요?
에?
이거요. 이거 고장 났어요.
아이 그래 그래 할아버지한테 한번 줘보겠니?
네.
걱정 마, 삼박사님이라면 고쳐주실 거야.
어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이거 이거네 이거. 아이 이거 아이 자 다 됐다 이거.
어라?
아이 종 안에 종알이 껴있었구나. 아이 종알 뺐으니까 이제 쓸 수 있을 거야.
대단해요. 감사합니다.
아이 그래 그래 잘 쓰렴.
콩콩아 잘 됐다.
응, 짱이야.
아이 그럼 할아버지는 이 활 마저 실험할 테니까 저쪽에서 놀다 가렴.
<laughs>
응, 활이요, 활?
응, 활이란다. 이번에 아저씨가 만들어 달라고 부탁한 게 활이거든.
오, 우와, 그럼 아저씨가 부탁한 대로 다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당연하지. 아이 이분이 부탁하신 대로 불이 나가는 활과 한 번에 화살 두 개가 나가는 활을 만들었단다.
우와, 그러면 만들어 달라는 대로 다 만들어 주신 거예요? 완전 대단하다.
아이 원하는 대로 만들었는지 한번 이거 쏴보겠니?
네, 좋아요. 저 짜볼래요.
자 그러면은 이거 활 하나씩 받고 한번 쏴보렴.
오. 네. 오, 저 화살도 주세요, 화살도.
자 이거 화살도 받고
오,
아유, 꼬마애 여기 있다.
네, 저 화살 주세요, 화살 주세요. 오, 아싸.
나도 화살 줘.
한번 테스트 해보렴.
너 화살 못 받았어?
못 먹었어.
화살 왜 우리 다 못 받았어?
응.
오.
됐다.
오, 나 그러면 내 거 먼저 쏠게.
응, 먼저 쏴봐, 콩콩아.
어?
우와!
내 거 불화살이 나가.
우와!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오, 그럼 다음은 나 비켜봐, 콩콩아.
오,
이게 한 번에 두 개 나간다.
그래, 그래, 그래.
우와! 한 번에 두 개 장전됐어. 자, 간다.
우와.
하나, 둘. 우와! 그러면 진짜로 두 발 다 나갔다. 오.
오, 생각한 대로 잘 만들어졌네요.
우와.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언제든 부탁만 하세요. 뭐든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진짜요? 진짜로 뭐든지 만들 수 있어요, 삼박사님?
아이, 그럼 이 할아버지는 문제 없어요.
그러면 저는 그 대나무 헬리콥터요.
에?
저는 어디로든 문이요. 그리고 몬스터볼이랑 저거랑 그 몬스터 그 포켓몬 도감이랑 그 또 뭐더라?
저도 그 디지몬 디지바이스랑,
아, 이 녀석들아 이거. 아이, 그렇게 만화에 나오는 건 못 만든다 이 녀석들아.
아이, 뭐예요?
지시해.
괜히 기대했잖아요.
에?
맞아.